몇 달 전 게임 플레이가 해커에 의해서 공개가 된 이후로 GTA6에 관한 소식은 굉장히 잠잠했었는데요. GTA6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게이머들에게 드디어 락스타의 대표인 샘 하우저가 GTA6에 대한 언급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조회수를 뽑아먹기 위해서 수많은 비공식 낚시성 영상만 난립하던 때에 락스타의 대표 샘 하우저가 발표한 공식 발표인 만큼 게임 플레이 영상이나 게임의 스크린샷이 아닌 하나의 글귀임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감을 벌써 부풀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인지 한번 투브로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Are you ready?
우선 해당 소식이 공식 뉴스라는 것이 확실한 것이 공식 홈페이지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자, 락스타의 메시지. 자, 다음 달이면 락스타가 25주년을 맞이합니다 라는 소식으로 시작을 하고요. 자, 우리에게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12월 초에 차기 그랜드 세프트 오토의 첫 번째 예고편을 공개할 예정이라는 사실을 알려드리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여러분, GTA5가 2013년에 공개가 됐는데, 와, 투브로도 이렇게까지 지연이 되고 연기가 될 줄은 정말 꿈에도 상상을 못했습니다. 차기작을 10년 뒤에나 발표하는 게임사가 있을까 싶은데 그만큼 GTA5의 인기가 아직까지도 뽕을 뽑아먹을 만큼 남아 있었던 것 같아요. 투브로는 그동안 플레이를 하지 않았지만 차기작의 게임 소식의 트레일러를 다음 달에 공개하겠다라는 소식만으로 이렇게 설레임을 주는 게임은 정말 몇 없거나 유일하게 GTA 시리즈가 아닐까 합니다. GTA6에 대한 수많은 루머가 있었죠. 게임 용량이 400기가다, 플레이 타임이 1000시간이다, 이런 수많은 비공식 루머들이 정말 많이 쏟아져 나왔었는데 거의 확실시된 정보만 몇 가지 말씀드리면, 일단 첫 번째는 투브로가 예측했었었죠. 바로 GTA6의 배경은 마이애미 바이스 시티 라는 사실입니다. 지난번에 해커가 초기 개발 단계 데모 버전에 불과한 영상이었지만 게임의 캐릭터가 여자 캐릭터다라는 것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상체와 하체가 따로 분리돼서 사격을 하는 모션이 공개가 되었고요. 그로 인해서 더욱더 세밀하고 다양한 사격 포지션을 잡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자동차 내외부의 튜닝을 유저가 마음껏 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의 등받이나 핸들의 높이나 의자 포지션 등을 캐릭터에 맞게 조절할 수 있다는 건데, 이로 미뤄보아서 GTA6 온라인에서는 캐릭터 커마를 할 때 키나 덩치나 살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뇌피셜로 이것저것 상상의 나래를 펼쳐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12월에 드디어 트레일러가 공개되는 만큼 말을 아끼고요. 트레일러가 공개되면 그때 다시 트레일러 영상을 세부적으로 분석해 드리면서 여러분께 또 다른 GTA6 관련 컨텐츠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